자, 소프트웨어 설계의 두 번째에 해당이 되는 화면 설계 파트인데요. 화면 설계 파트에서는 사용자 인터페이스와 관련되어 있는 지침이나 도구, 또 사용자 인터페이스에 대한 요구사항을 확인할 수 있는 것, 또 프로토타입을 제작하고 검토하는 부분부터 시작해서 감성공학에 이르기까지의 과정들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사용자 인터페이스의 개요가 있는데요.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이제 슬라이드를 보시게 되면 사용자와 시스템 간의 상호작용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장치나 소프트웨어를 의미한다라고 써있죠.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화면에 손가락을 터치하시거나 또는 드래그 하셔서 화면을 확대하거나 축소하시기도 하고요. 또 티비를 보실 때 티비의 채널이나 볼륨을 조절할 땐 리모컨을 사용을 하시죠. 이렇게 터치하는 화면이나 리모컨이 바로 인터페이스인데요. 사용자 인터페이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시스템이나 어떤 소프트웨어를 사용을 할 때 사용자가 시스템의 소프트웨어를 편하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해주는 부분들을 사용자 인터페이스라고 부릅니다. 자, 사용자 인터페이스의 종류는 크게 지금 슬라이드에는 세 개를 적어놨죠. 그 직접 키보드를 통해서 명령어를 입력을 해서 텍스트 형태로 이루어서 시스템을 사용을 하는 씨엘아이 방식이 있고요. 아이콘이나 메뉴를 마우스라고 하는 입력 장치를 통해서 선택을 해서 작업을 진행할 수 있는 Graphic User Interface라고 하는 지유아이 방식이 있고요. 사용자의 말이나 행동으로 기기를 조작하는 인터페이스 방식이 엔유엘이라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 밖에로는 이제 브이유엘이라고 해서요. Voice User Interface, 사람의 음성으로 기기를 조작하는 방법 등도 있습니다. 사용자 인터페이스의 기본 원칙은요. 누구나 쉽게 이해하고 사용할 수 있어야 하는 직관성이 있어야 하고요. 사용자의 목적을 정확하게 완벽하게 달성을 할 수 있어야 되는 유효성이 필요하고요. 누구나 쉽게 배우고 익힐 수 있는 학습성도 있어야 하고요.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최대한 수용을 하고 실수를 최소화할 수 있는 유연성도 필요합니다. 사용자 인터페이스의 설계 지침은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쉽게 사용자가 쉽게 이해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 줘야 된다라고 하는 사용자 중심이 있고요. 또 버튼이나 조작 방법 등이 일관성 있게 제공을 해야 되고요. 또 단순화시켜서 사용자들에게 부담을 좀 감소시켜 줄 수 있는 단순성이 있고요. 작동시키는 어떤 기능만 보고도 어떤 결과가 만들어질 거다라는 것을 예측할 수 있는 결과 예측 기능이라고 하는 것도 필요하고요. 메인 화면에 주요한 기능을 노출시켜서 최대한 조작을 좀 쉽게 해줄 수 있는 가시성도 필요하고요. 기능 구조나 디자인들이 표준화해서 한 번만 학습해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표준화가 필요하고요. 또 연령에 상관없이 성별이나 인종에 상관없이 다양한 계층들이 접근할 수 있는 접근성도 필요하고요.
또 사용자의 개념을 쉽게 인지할 수 있도록 설계하는 명확성도 필요하고요. 또 오류를 최소화할 수 있는 오류 발생 해결 방법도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설계하는 지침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유아이 표준과 지침은요, 웹 컨텐츠를 설계할 때 사용성 확보를 위해서 준수해야 될 어떤 지침과 또 그 전자정부 시스템을 구축을 할 때 반영을 해야 될 최소한 규약을 유아이 표준과 지침이라고 부릅니다. 유아이 표준과 지침을 토대로 기술의 중립성, 보편적 표현의 보장성, 기능의 호환성이 고려되었는지 확인한 것이 유아이 표준과 지침의 목표인데요. 우선 보시게 되면 웹 표준이나 웹 접근성, 웹 호환성 요 세 가지는 우리가 웹사이트를 개발할 때 고려해야 될 웹의 삼 요소라고 부릅니다. 웹 표준이라고 하는 것은 웹에서 사용이 되는 규칙이나 또 기술을 의미하는데요. 웹사이트를 작성을 할 때 우리가 주, 주로 즐겨 사용하고 있는 게 에이치티엠엘이라 또 자바스크립트라고 하는 언어입니다. 이런 언어들을 가지고 웹페이지를 만들 때 지켜야 될 어떤 규정 등을 우리는 웹 표준이라고 부르고요. 그 웹 접근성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 어떤 환경에서도 웹사이트가 제공하고 있는 정보에 쉽게 접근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웹 접근성이고요. 웹 호환성이라고 하는 것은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 또는 어떤 다른 환경에서도 모든 사용자가 동등하게 웹사이트가 제공해주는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기능의 호환성입니다. 자, 한국형 웹 컨텐츠 접근성 지침이라고 있는데요. 이천십오 년도 삼월에 미래창조과학부에서 발표를 했어요. 이런 지, 이런 기준에 의해서 웹사, 웹 컨텐츠를 제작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뭐 보시면은 이제 핵심적인 것은 장애인이나 비장애인도 동등하게 웹사이트에 접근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한국형 웹 컨텐츠를 작성을 할 때는 컨텐츠의 저작자나 또 웹사이트를 설계하는 사람들은 바로 이 접근성을 보장을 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인식의 용이성, 운용의 용이성, 이행의 용이성, 견고성 등을 고려해서 웹 컨텐츠를 작성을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전자정부 웹 표준 지침이라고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전자정부 웹 표준 지침은 이천팔 년도 사월에 행정안전부에서 고시한 지침이거든요. 그래서 정부 기관에서 만들어 놓은 홈페이지를 구축을 할 때 최소한 반영을 해야 될 규약 등을 만들어 놓은 게 전자정부 웹 표준 지침입니다. 뭐, 뭐 내용에 대한 문법의 어떤 준수, 또 표현에 대한 내용, 뭐 기술에 대한 거, 호환성 이런 것들에 대한 지침 내용들이 있습니다.
유아이 설계 도구는 사용자의 요구사항에 맞게 유아이의 화면 구조나 화면의 배치 등을 설계할 때 사용하는 도구인데요. 우리가 건물을 짓기 전에도 건물에 대한 어떤 설계도를 그려내듯이 유아이를 제작할 때도 wireframe이나 mockup, 스토리보드, 프로토타입, use case 등을 통해서 그 설계를 먼저 진행을 해야 합니다. 자, 제일 먼저 이제 유아이 설계 도구에 나오는 wireframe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프레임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이제 뼈대를 뜻하거든요. 그래서 페이지에 대해서 개략적인 레이아웃이라든가 또 유아이라고 하는 요소들에 대해서 뼈대를 설계하는 것이 wireframe입니다. 대표적인 wireframe 도구에는요, 뭐 손그림이 있고요. 파워포인트, 키노트, 스케치, 일러스트, 포토샵 등이 wireframe tool에 해당이 됩니다. 두 번째로 mockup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mockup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디자인이나 또 사용 설명 방법, 평가 이런 것들을 그 wireframe보다 좀 더 실제 화면에 유사하게 만들어내는 정적인 형태의 모형이 mockup입니다. 시각적으로만 구성 요소를 배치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실제로는 구현이 되지는 않습니다. 대표적인 mockup tool은 Power Mockup이 있고 Balsamiq Mockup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자, 세 번째가 이제 스토리보드라고 하는 건데요. wireframe의 콘텐츠에 대한 설명이라든가 페이지 간의 이동의 흐름 이런 것들을 추가한 문서가 스토리보드예요. 디자이너나 개발자가 최종적으로 참고하는 작업 지침서에 해당이 되는 게 스토리보드입니다. 스토리보드에는 파워포인트나 키노트, 스케치 등이 스토리보드의 tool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프로토타입이라고 하는 건데요. 프로토타입은 아, 앞 시간에도 이제 프로토타입 모형이라고 하는 설계 도구에 대해서, 설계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을 한번 드려봤었죠. wireframe이나 스토리보드 등에 대한 interaction을 적용해서 실제 구현한 것처럼 테스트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동적인 형태의 모형이 프로토타입입니다. 이제 여기에서 interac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interaction이라는 게 쉽게 말하면 마우스로 화면에 어떤 아이콘을 클릭했을 때 화면에 그에 맞게 반응하는 것을 interaction이라고 부릅니다. 어, 프로토타입 도구로는 에이치티엠엘이 있고요. 또 씨에스에스라고 하는 것들, 또 카카오에서 만든 오븐이라는 것들도 있습니다. 자, use case라고 하는 도구도 있는데요. use case라고 하는 도구는 사용자 측면에서의 요구사항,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사용자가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는 내용들을 기술해 놓는 걸 use case라고 부릅니다. 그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프로젝트 초기에 시스템의 어떤 기능적인 요구를 결정하고 그 결과를 문서로 표현하는 것을 use case라고 부릅니다.
얘는 이제 자연어로 작성이 되어 있고요. 또 사용자의 요구사항 등을 구조적으로 표현을 한 건데요. 일반적으로 다이어그램 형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슬라이드처럼 일반 회원과 우수회원이 있고, 일반 회원, 우수회원들 중에서도 이제 주문자가 있다면 주문자가 이제 쇼핑몰이라고 하는 사이트에 접근을 할 때 주문 조회, 회원 정보 수정, 주문 배송이라는 걸 접근할 수 있다. 여기서 주문 조회나 회원 정보 같은 경우는 로그인이라는 게 선행이 되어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다이어그램 형태로 표현하는 것이 use case입니다. UI 요구사항 확인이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사용자가 요구하는 유아이를 설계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엄밀히 분석하고 정확하게 이해한 다음에 설계 작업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이 UI 요구사항 확인이 바로 그런 작업을 진행하는 건데요. 새로 개발할 시스템에 적용할 유아이와 관련되어 있는 요구사항을 조사해서 작성하는 단계에서 이루어지고요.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조사하고 분석한 다음에 작성을 해야 합니다. 요구사항 확인 순서는 크게 목표 정의, 활동 사항 정의, UI 요구사항 작성이 있는데요. 목표 정의라고 하는 것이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인터뷰를 진행한 다음에 사용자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비즈니스 요구사항을 정의하는 겁니다. 인터뷰를 통해서 사업적이고 기술적인 요구사항들을 명확히 이해하는 게 선행이 되어야겠지요. 인터뷰 진행은 반드시 사용자 리서치를 시작하기 전에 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활동사항 정의인데요. 조사한 요구사항을 토대로 앞으로 해야 될 활동사항에 대한 정의를 진행하는 것이 활동사항 정의입니다. 마지막으로 UI 요구사항 작성인데요. UI 요구사항 작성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경로로 어떤 경로를 통해서 수집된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검토하고 분석해서 UI 개발 목적에 맞게 작성을 해야 합니다. UI 요구사항은 반드시 실제 사용자 중심으로 작성을 해야 하고요. UI 요구사항 작성 순서도 보시면 요구사항 요소 확인, 정황 시나리오 작성, 요구사항 작성이 있는데요. 요구사항 요소 확인이라고 하는 것이 그 파악된 요구사항의 요소에 대한 종류라든가 또 각각을 표현하는 방법 등을 검토하는 것이 요구사항 요소 확인이고요. 정황 시나리오라고 하는 것이 사용자의 어떤 요구사항이 있을 때 이것을 만족하기 위해서 사용자가 수행해야 될 어떤 과정, 이런 것들에 대한 형식이 정황 시나리오인데요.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도출하기 위해서 작성을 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구사항 정의에 사용이 되는 초기 시나리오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육하 원칙에 따라서 간결하고 명확하게 작성하는 것이 원칙이고요. 마지막으로는 요구사항 작성인데요. 정황 시나리오를 통해서 요구사항을 작성을 진행을 합니다.
자, 품질 요구사항에 대한 슬라이드인데요. 소프트웨어 품질이라고 하는 것이 소프트웨어의 기능, 성능, 만족도 등이 소프트웨어에 대한 요구사항을 얼마나 충족시켰는가를 나타내는 것이 이제 소프트웨어 품질인데요. 사실 소프트웨어 품질이라고 하는 것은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얼마만큼 충족시켰느냐라는 걸 통해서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에스오 아이이씨 구일이육이라고 하는 것은요, 사용자 관점에서 소프트웨어의 품질에 대한 특성을 나타내는 표준인데요. 크게 여섯 가지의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이 여섯 가지의 특성에는 크게 이제 기능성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정확하게 또는 만족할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는지를 평가하는 거고요. 두 번째가 이제 신뢰성인데요. 소프트웨어가 요구하는 기능들을 또 정확하고 일관성 있게 오류 없이 수행할 수 있는 정도를 평가하는 게 신뢰성입니다. 세 번째가 이제 사용성이고요. 사용자와 컴퓨터 사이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행위들, 또 사용자가 정확하게 이해하고 사용하고 또 다시 사용할 수 있는 어떤 정도를 평가할 때 사용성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효율성이라고 하는 것은 사용자가 요구하는 어떤 기능 등이 할당된 시간 또는 할당된 자원, 한정된 자원 안에서 얼마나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지의 정도를 나타내는 게 효율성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지, 유지보수성인데요. 환경의 변화라든가 또 새롭게 요구되는 상황들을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그래서 그것을 개선하고 확장할 수 있는 정도의 성질을 유지보수성이라고 부릅니다. 마지막에 이제 이식성인데요. 다른 환경에서도 얼마나 쉽고 빠르게 적용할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것이 이식성입니다. 자, 이번 장은 유아이 프로토타입 제작 및 검토에 관련되어 있는 건데요. 유아이 프로토타입이라고 하는 것이 완전한 유아이를 만들기 전에 사용자와의 의사소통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모형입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이 있죠. 전문 지식이 없는 사용자도 백 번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실제로 동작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이 모형을 한번 보여주는 게 훨씬 더 이해가 쉽거든요. 그래서 유아이 프로토타입은 쉽게 말해서 최종적으로 구현이 될 화면을, 화면의 어떤 주요 기능들을 실험해 보기 위해서, 실행해 보기 위해서 미리 만들어 놓은 임시 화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기반으로 해서 실제 동작하는 것처럼 만들어 놓은 동적인 모형이기 때문에요. 얘는 테스트도 가능하고요. 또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개발자가 맞게 해석을 하고 검증, 해석을 했는지에 대한 검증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최대한 간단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자, 프로토타입의 장단점은 미리 모형을 만들어서 실제 테스트하는 것처럼 사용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사용자를 설득하거나 이해하는 데 굉장히 쉽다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단점이라고 하는 건 프로토타입을 제작하는 데에 시간이 좀 걸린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프로토타입의 종류로는요, 페이퍼 프로토타입과 디지털 프로토타입이 있는데요.
페이퍼 프로토타입이라고 하는 것은 페이퍼라고 하는 종이에다가 만들어내는 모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건 아날로그, 아날로그적인 방법이고요. 스케치나 그림, 글 같은 걸 이용해서 손으로 직접 작성해서 만들어 놓은 기법이에요. 그래서 제작 기간은 굉장히 짧고요. 당연히 제작 비용도 적은데 비용이 저렴한 반면에 단점이라고 하는 것은 얘는 테스트가 테스트하기가 부적당하죠. 그 다음에 이제 디지털 프로토타입은 파워포인트나 아크로밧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작성을 하는 방법이 디지털 프로토타입입니다. 실제 프로그램을 통해서 작성을 했기 때문에요. 최종 제품과 비슷하게 테스트할 수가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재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단점은 이 프로토타입에 작성이 되어 있는 뭐 파워포인트라든가 아크로밧이라고 하는 이 프로그램에 대한 사용법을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아이 프로토타입을 제작하는 단계는 크게 이제 네 개의 단계로 볼 수 있는데요. 일 단계는 이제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분석하는 단계이고요. 사용자 관점에서 기본적인 요구사항들이 확정이 될 때까지 수행을 하는 것이 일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이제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프로토타입을 종이에 손으로 직접 그리거나 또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작성을 하는 것이 이 단계고요. 프로토타입을 개발할 시스템의 핵심적인 기능 중심으로 개발이 되는 것이 이 단계입니다. 삼 단계는 작성된 프로토타입의 요구사항을 잘 수행하고 있는지 사용자가 직접 확인하는 단계예요. 프로토타입에 맞게 다양한 내용들을 추가하거나 수정을 할 수 있는 이런 것들 의견을 수렴하는 부분이 삼 단계입니다. 사 단계는 작성된 프로토타입을 기반으로 수정하고 합의가 이루어지는 단계가 사 단계입니다. 개발자는 사용자의 요청, 제한사항 이런 것들을 수정해, 수용해서 보완 작업을 수행을 하고요. 작업이 완료가 된 후에는 삼 단계로 되돌아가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승인이 완료가 되면 삼 단계와 사 단계가 반복이 돼서 작업이 진행이 됩니다. 자, 유아이 설계서 작성 파트인데요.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바탕으로 유아이를 설계해서 그 구체적으로 작성하는 문서가 유아이 설계서입니다. 유아이 설계서의 작성 순서는 어, 표지를 작성하고 또 계정 이력 등을 작성을 하고 또 요구사항 정의서를 작성을 하고요. 요구사항 정의서라고 하는 것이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확인한 다음에 정리한 문서가 유아이 요구사항 정의서입니다. 그래서 사용자의 요구사항과 그것들이 유아이에 적용을 했는지 안 했는지 각각의 요구사항별로 체크를 할 수 있도록 요구사항 정의서를 작성을 하고요. 네 번째가 시스템 구조 작성이라고 하는 건데요. 유아이 요구사항이라든가 유아이 프로토타입을 기초로 해서 전체 시스템에 대한 구조를 설계하는 것이 그 시스템 구조 작성입니다. 그래서 사용자의 요구사항이 어떻게 시스템에 적용이 됐는지를 알 수 있는 부분이 시스템 구조 작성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이트 맵 작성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시스템 구조를 바탕으로 해서 어, 사이트에 표시할 컨텐츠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메뉴 형태로 만들어져 있는 게 사이트 맵입니다. 마지막에 이제 프로세스 정의서 작성이 있죠. 사용자 관점에서 사용자 요구하는 프로세서들이 작업이 진행되는 순서에 맞춰서 정리하는 거고요. 유아이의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할 수 있는 것이 프로세서 정의서 작성입니다. 이걸 토대로 이제 실제 유아이라고 하는 화면을 설계하는 부분이 화면 설계가 유아이 설계서 작성의 마지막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유아이 상세 설계는요, 흐름 설계에서 작성한 유아이 설계서를 토대로 해서 실제 구현하게 될 전체 화면의 세부적인 설계를 하는 것을 유아이 상세 설계라고 부릅니다. 유아이 상세 설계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작업이 화면 간의 흐름이라든가 다양한 상황에서의 예외 처리 등을 시나리오 문서로 작성을 하는 건데요. 그래서 유아이 상세 설계서를 유아이 시나리오 문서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네, 사용자의 인터페이스 기능 구조, 또 대표 화면, 또 화면 간의 인터랙션의 흐름, 또 예외 처리 등을 문서로 정리한 것이 유아이 시나리오 문서입니다. 유아이 시나리오 문서를 작성을 할 때의 원칙이 있는데요. 개발자가 전체적인 유아이 기능과 또 작동 방식을 한눈에 이해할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작성을 해야 돼요. 일반적으로 이제 계층 구조라든가 플로우차트 표기법을 사용을 해서 작성을 합니다. 모든 기능이 공통적으로 적용이 될 유아이 요소라든가 인터랙션에 대한 규칙 등도 정의를 해야 하고요. 또 대표 화면의 레이아웃과 또 그 화면에 속해 있는 기능들을 정의를 해야 되고요. 예외 상황에 대비해서 케이스 등을 정의를 하셔야 되고요. 유아이의 일반 규칙을 또 지켜야 되고요. 기능별 또 상세 시나리오 등을 작성을 해야 되고요. 유아이의 시나리오 규칙 등을 지정을 해야 합니다. 유아이 시나리오 문서를 작성하는 이제 뭐 규칙들도 여러 가지가 있고요. 우리가 이제 알아두셔야 될 핵심적인 것은 시나리오 문서의 요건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우선 유아이 시나리오 문서의 요건에는 크게 완전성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누락되지 않고 최대한 상세하게 기술해야 되는 것을 완전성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관성이라고 하는 것은 그 목표 또는 시스템과 사용자의 요구사항이라든가 유아이 스타일 등이 일관성 있게 유지가 돼야 되는 것이 일관성이고요. 이해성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해놔야 된다는 얘기예요. 불분명하거나 추상적인 표현을 피해야 된다는 얘기고요. 가독성이라고 하는 것은 문서를 쉽게 읽을 수 있도록 표준화된 템플릿을 이용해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작성을 해야 된다는 거고요. 수정의 용이성이라고 하는 것은 시나리오의 수정이라든가 개선이 좀 쉬워야 된다는 얘기고요. 추적 용이성이라고 하는 것은 변경될 상황들이 있다면 언제 어떤 부분이 변경이 됐고 왜 발생을 했는지를 쉽게 추적할 수 있어야 되는 성질을 유아이의 추적 용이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아이라고 하는 화면 설계 파트에서 유아이와 연관되어 있는 용어 이렇게 세 가지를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이제 에이치씨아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사람이 시스템을 좀 더 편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연구하는 또는 개발하는 학문에서 시작을 했는데요. 이게 이제 대상이 컴퓨터뿐만 아니라 서비스라든가 디지털 컨텐츠로 확대가 됐고요. 사람도 개인뿐만 아니라 조직이나 사회로 확대가 되었죠. 그래서 시스템을 사용할 때 최적의 경험을 만들어내는 것이 에이치씨아이의 목표입니다. 에이치씨아이라는 것이 어떤 제품이 좋은 제품인지, 어떻게 하면 좋은 제품을 만들 수 있는지를 연구하는 학문을 에이치씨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엑스라고 하는 것은 그 사용자가 제품을 사용하면서 느끼는 어떤 총체적인 어떤 경험을 묶어서 우리는 유엑스라고 부르거든요. 단순히 기능이나 또 절차상의 어떤 만족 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사용자가 참여하고 사용하고 관찰하고 또 교감을 통해서 얻어지는 이런 가치 있는 경험 등을 유엑스라고 부릅니다. 유엑스의 특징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주관성이라고 해서요. 사람들의 어떤 개인적 또는 신체적, 인지적인 특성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주관적인 특성을 갖고 있다라고 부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정황성인데요. 경험이 일어나는 어떤 상황이라든가 주변 환경에 따라서 영향을 받기 때문에 정황성이라고 부르고요. 세 번째 유엑스의 특징은 총체성인데요. 개인이 느끼는 어떤 총체적인 심리 또는 감성 이런 것들의 결과를 유엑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가 이제 감성공학인데요. 아까 유엑스가 제품을 사용하면서 느끼는 어떤 총체적인 경험이라면 감성공학은 이런 경험을 통해서 얻어지는 어떤 복합적인 감각을 감성공학이라고 부릅니다. 제품이나 작업 환경, 사용자의 감성에 알맞게 설계되고 제작되는 기술, 또 뭐 인문사회학, 공학, 의학 이런 여러 분야에서도 공존되는 종합과학이 감성공학입니다. 사실 감성이라고 하는 것을 과학적으로 측정을 하려면 이제 생체 계측 기술, 뭐 감각 기술, 센서 기술, 인공 생체 이런 것들이 요구가 되죠. 감성공학의 목적은 인간의 삶을 지금보다 좀 더 편리하게, 안전하게, 쾌적하게 만드는 것이 감성공학의 목적입니다. 감성공학은 그 에이치씨아이라고 하는 인간이 시스템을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어떤 그 환경을 만들어 놓는 학문을 가지고 인간의 특성, 유엑스를 반영을 하는 것이 감성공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